불토네요. 또 저그고요. 저기를 왜 자꾸 찍는 거지? 아, overlord 가라 소리였구나. 아주 좋아요. 이번 판은 이게 우리 울림들이 또 저그이기도 하고 못 찍게 한 타임 방해. 일단 종족을 봤을 때 그냥 더블 넥 찍은 다음에 바로 물량을 뽑으려고 했는데 테란 저그 더군다나 테란이 더블 넥을 갔어요. 여기 또 더블이고요. 그냥 triple 꽂아버리죠. Triple nexus 꽂고 물량으로 바꿔볼게요. Dragoon으로 우선은 저그부터 휘저어야겠다. 가스 넣어주고요. 일꾼 생산 좀 잘해주면서 가스 넣어주고 코 올려주죠. 공업 찍고 세 번째 가스까지 넣었고요. 가스 두 개만 더 짓자. 업그레이드를 잘해줄 거여서. 좋아요. 드라 사업 찍고 지금 늦은 것 같지만 이때부터 dragoon 찍어주면 되겠죠?
쪽에 쉴드까지 딱 찍어주면 깔끔해지겠죠. Dragoon이 방어용이기도 해서, 잠깐만요. 여기 Reaver drop에 대한 방어도 잘해주죠. 네, 듬성듬성이. Reaver 아니었네? Dragoon이었네? 게이트 다 치워주고. 아이고, 좋아요. Templar 아카이브도 올려주고, 01업 방 1업은 됐는데 이거를 플토 입구를 막고 있으니까 저그한테 공격을 한번 가볼게요. 자, 진영 넓게 먹어서 퉁퉁퉁 칩시다. 그렇죠. Shield up, 공업, 방업. 좋아요. 녹아나고 있어요. 히드라 좀 당분간 못 뽑게. 히드라 리스크된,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못 뽑게, 못하게. 이거 다시 구석탱이로 좀 간 다음에 가스가 부족하니까 팍팍 늘려줄 준비까지 해줘야겠네요.
자, 2차 공격도 봐주죠. 다 지어버려. 3마리 넣어주고 저거 좀 찍어주고. 유닛을 뽑을 수 없어요. 저글링을 안 뽑네. 탱크가 많네요. 발업 질럿도 섞어줘야 되겠구만요. 아, 공업 방업을 까먹고 있었구나. 공업만 안 찍었네. 자, 이번에는 넓게 저그도, 아니 테란도 빠르게 끝낼 수가 있겠죠. 이게 트리플 넥서스의 물량이네요. 여기서도 게이트를 더 지어줘야겠다. Zealot 위주로만 뽑아야겠다. 탱크만 뽑네요. 일단 계속 밀고 들어갑시다. 소모전 해주는 개념으로다가. 좋아요. 여기 starport를 부시고 있을게요. 그래서 기지들을 부시고 있어주고 zealot을 모아서 한 방에 보내줄 생각. 계속 가줍시다. 그냥 200 채우고 있어봤자. 센터 쪽에다가 집결지 설정 해주고요.
계속 zealot으로 노룹으로 그냥 보내니까는 끝나버렸죠? 다크 써줄까? 다크는 없네요. 거의 only dragoon으로만 하고 있네. 끝났고 이번엔 쪽 마운이 족족히 다 보내주고요. 일꾼도 돈 10,000원 있으니까 한 부대 정도만. 다크도 뽑았네요. 옵저버를 대충 세워주고 이쪽이랑 이쪽에 dragoon으로 좀 바꿔줄게요. 계속 공격을 drop인가? 안돼. 포지 한번, 포토를 한 번에 잘 지어야 돼요. 인구수가 확 줄었네요. G 200을 잘 만들어주고 기. 아, 뭐야, 저그가 아직 안 나갔구나. 오이씨, 살아났네. 지지요. 냉.